나나나나나. 안녕, 나는 우리 귀여운 아기곰 야야의 엄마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어? 저기 누가 오는데?
내가 너무 늦어서 미안해. 나는 아기곰 야야라고 해.
우와, 우리 이제부터 재밌는 이야기가 시작될 거야.
맞아, 맞아. 얼마나 재밌다고.
자, 이제부터 시작될 테니 기대해. 빨리 와. 야야야, 너 공대 봤다면서?
응.
어떻게 할 거니?
나 갈래.
응, 그래. 엄, 그럼 엄마도 찬성이야.
왜 나한테 발을. <laughs>
<laughs> 괜찮아. 엄마가 미안하구나.
아우, 발냄새.
엄마 발 씻었어.
아우, 그래도 발냄새.
야, 엄마 얼마나 깨끗하는지 아니? 엄마가 이제부터 요리를 해줄 테니 좀만 기다리렴.
응.
하, 엄마가 이 음식들을 차렸어.
우와, 맛있겠다.
엄마가 그리고 이 우유도 준비했지.
우와.
엄마 우유 따라줄게.
응.
똘똘똘똘. 이제 서랍에 넣어놓고. 자, 우리 이제 맛있는 음식을 먹어보자꾸나.
우와.
자, 먹자. 어, 뭐니? 전투적인 상황은? 내가 많이 먹을 거야?
아.
뭐지? 아, 물이라도. 아, 배부르다. <laughs> 어지, 뭐지? 그렇게까지 많이 먹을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어, 어떡해. 어, 뭐야. 그릇이 텅텅 비었잖아. 어쩜 좋아. 나 아무것도 못 먹었는데. 괜찮아. 이건 도와줄 수 있어. 너 공대 연습해야 되지 않니?
응, 맞지.
응, 그럼 우리 같이 마당에 나가서 공대 연습을 할까?
응.
그래, 엄마가 공을 가져온 동안 넌 마당에 나가 있어.
응. 어, 엄마가 왜 이리 안 와?
<gasps> 야야야!
와!
엄마가 공을 갖고 왔단다. 아, 힘들어. 아, 죽겠다. 자, 우선은 공을 굴려보자.
응.
어떻게 굴리는 거냐면 이렇게. 자, 굴려봐.
응. 뭐?
어, 정말 잘한다. 그래, 그래, 그거야. 그, 괜찮아. 이제 연습을 다 된 것 같아.
맞아.
어, 졸려.
음, 나도 졸려.
내일 공대하려면 열심히 자야겠다.
맞아.
음, 빨리 자려무나.
응.
음, 아침이네.
맞아. 그런데 내 눈에 눈곱이.
닦아 빨리.
아, 물티슈.
빨리 우리 공 가지러 공놀이 하러 가자. 공대에 사장님이 있을 거야.
응.
공대장으로 고고!
그래.
자, 여러분, 지금부터 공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앞에 있는 이 공을 가지고 모두 잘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 너 긴장되지 않니?
난 긴장 안 돼.
난 안 나가지만 너 엄마한테 요즘 계속 반말이더라?
아우, 죄송합니다.
아, 하여튼 경기나 열심히 하라고.
응, 엄마.
자, 야야팀 차례입니다. 야야, 나와주세요.
저는 야야입니다.
그래, 야야, 네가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자. 자, 이 공을 여기까지 옮기면 된단다. 알겠나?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 출발!
뭐?
오, 대단하군. 잘했어.
나와봐.
자, 바나와 야야 중 승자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뜬뜬뜬뜬뜬뜬 야야입니다.
와!
정말 잘했어.
응,
어, 엄마는 정말 세상 정말 좋구나.
응, 내가 제일 좋아하는 날 같아. 엄마, 나 초록 메달 땄어.
어, 그래. <laughs> 잘했어. 자, 여러분 모두 재밌었나요?
좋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